본 말씀을 통해서 가난과 부요, 가난과 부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변압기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적당하게 조절을 해줄 때 해를 당하지 않고 적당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높으면 좀 떨어뜨리면 되고 낮은 것이면 끌어올려서 사용하는 겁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 즐거워할 사람이 아무도 없으나, 그러나 물질의 가난을 성경에서 말하지 않고 우리가 말하는 바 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수단으로 삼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러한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부요에 이르기까지 그것이 변화될 수가 있겠는데, 예수님께서 그의 가난하심으로 부요하게 되셨고 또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살라고 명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서 이 가난의 소망은 무엇인가? 우리로 하여금 부요함에 이르게 하는 그 가난이라고 하는 우리가 어떠한 가난에 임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부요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영적 부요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죄에 대하여 가난하셔야 됩니다. 죄에 대해서 가난한단 말은 죄로 바꿀 거리가 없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의 넉넉함과 시간의 풍성함과 육체의 건강함과 이 모든 것을 주셨을 때 그런 것들이 죄로 바뀔 만한 그러한 거리가 된다 그러면 그것은 부유한 자나 가난한 자인 겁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는 물질로도 혹은 시간으로도 혹은 건강으로도 죄와 바꿀 거리가 없어서 죄악 가운데 거하지 못한다. 도리어 그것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복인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손에 있는 모든 악행들, 모든 죄악들, 성경에서는 이 죄에 대해서 피 흘림이라고 했는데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신문하시고 죄의 값을 찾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손에 피 흘림, 피묻힘, 악행과 모든 죄악들을 삼가고 주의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난이나 그것이 우리의 부요로 변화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12절에서 피 흘림을 신문하시니까 그들을 기억하시며, 그래서 피 흘림이라고 하는 것은 악행을 행한 자들입니다. 악을 행함으로써 다른 사람을 해하고 또 피 흘리게 하고 상함을 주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신문하신다. 불러다 놓고 그 이유가 무엇이며 어찌하였느냐. 그 당시로서는 그 피 흘림 자체가 이긴 것처럼 보일 수가 있으나 피 흘렸다는 얘기는 상대가 죽고 내가 산 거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다 찾으시고 그 주 모든 피 흘림의 값에 대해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형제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악행을 행하여 모든 말과 행실에 있어서 피 흘림이 되지 아니하도록, 실질적으로 칼이나 돌이나 그런 무기를 써서 피 흘리게 하는 경우도 그러하지만 사실은 그러한 물리적인 도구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피 흘림의 일들은 자주 발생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해를 당하기도 하고 또는 그러한 가해를 행하기도 해서 때로는 악한 말로서나 혹은 배려함이 없는 그러한 언행으로서나 우리가 다른 형제들에 대해서 상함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알고 그랬건 모르고 그랬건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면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 분명하고 그 모든 것이 다 자신에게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까지 믿음이 미치는 자들은 내가 말하여서 다른 형제를 상하게 하는 거 그거 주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나에게 돌아올 것을 알기 때문에. 행함에 있어서도 무시하는 말, 경멸하는 말, 혹은 그런 행동들, 이런 것들이 또한 다 자기에게로 돌아오거나 우리 자녀들에게로 돌아오거나 그런 데까지 미치는 자들은 주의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그 피 흘림에 대해서 묵과하지 않으시고 간과하지 않으시고 다 물으시는 겁니다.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쳤을 때 그 피 흘림에 대하여 아무 보는 사람이 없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피에 대해서 땅이 그 피를 삼켰다 그랬습니다. 다 하나님 보셨다 그런 얘기죠. 그 마음속에서 동생에 대해서 이를 갈고 피를 흘려 결국에 자기가 승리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향하여서 그 7배의 그의 모든 은총을 거둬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손에 악을 행하여 그것이 피 흘림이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 손에 모든 죄악된 행실이 묻지 아니하도록 이 모든 죄에 대해서는 지극히 가난한 자가 돼서 죄로 바꿀 만한 거리가 하나도 없는 그러한 영적 상태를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적 부요함에 이르는 길입니다. 또 우리 영적 부요함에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우리가 적극적으로 채울 수 있는 것은 마음의 가난, 마음의 가난. 예수님께서 친히 팔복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그 마음이 가난한 자에 대해서 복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의 결핍이나 부족함 때문인데 그 가난이 종료되는 시점이 언제인가? 채워졌을 때, 충족이 되었을 때, 비록 나에게는 충족할 만한 것이 없으나 그러나 부유한 자의 손길이 나에게 미쳤을 때 그때는 가난의 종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고 낮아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부유함과 그 은혜의 충만함에 이르는 길입니다. 이것이 곧 가난을 부유함으로 바꾸는 그러한 변압기와도 같은 겁니다. 가난 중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서 때로는 애타는 마음, 갈급한 심령, 그것은 곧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런 신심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는 우리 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물리치지 않으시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겁니다. 12절 다시 보시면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물질적 가난뿐만 아니라 모든 압제를 당한 자, 고난 중에 있는 자, 환난을 당한 자, 이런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그의 은총을 나타내시는데, 그런데 특별히 가난한 중에서 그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신다. 부르짖음이라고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가난한 자 그 자체를 하나님께 찾는다 하지 않으셨고 가난한 중에 부르짖는 자. 그래서 이 간구함, 이 기도에 대해서는 하나님 부요하심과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 임하시기까지 울어대는 어린아이의 그러한 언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를 아기 언어라고 부릅니다. 아기가 그의 가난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 부모가 오기까지 그 귀에 들리도록 소리쳐 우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조금 울어가지고는 안 되고 힘껏 그 소리를 부모가 듣고 달려오지 아니할 수 없을 정도로의 그러한 간절한 울부짖음과 부르짖음은 우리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비정한 그러한 부모 같지 않으셔서 우리를 향해서 눈을 돌이키시고 얼굴을 돌이켜서 우리를 돌아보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개인적인 신앙 고백인과 동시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안에서 고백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갈급함과 필요를 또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배가 고파서 울어대는 거 그거 가지고 뭐라 할 사람이 아무도 없고 도리어 울지 않는 아이가 이상한 겁니다. 이제 우리 모든 삶 가운데서 우리는 육적인 것이나 영적인 것이나 우리의 부족함이 있을 때 그 가난함 가운데 우리가 절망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가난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르짖고 하나님이 들으시도록 큰 소리로 또 반복해서 또 부르짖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돌아보시고 그의 선하신 은총을 베푸실 때까지 하나님의 그 자비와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기까지 주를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시는 순간 우리의 모든 영적 가난은 종료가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난함이 아니요 그 부요함에 이르는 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도 가난하셔서 부유하게 되셨고 그의 영광을 버리사 영광을 얻으셨고 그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고 이제 우리의 모든 가난함을 통하여 죄에 대해서는 바꿔줄 것이 하나도 없고 우리 심령에 있어서는 겸손함과 낮은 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도움 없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인생을 고백하고 나갈 때 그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돌아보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안심하며 그 하나님 안에서 부유하며 살아가시는 이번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